이 과정에서 흥분을 하게 되면은 그 행동이 공놀이에서뿐만이 아니라 다른 행동으로 번질 수도 있다. 행복의 방향을 이제 조금 더 이 반려견들이 안정감을 가지면서 살아가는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주시는.
맞아요.
네.
사람의 예시 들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 제가 자주 하는 생각이거든요.
네.
자, 일을 안 하고 먹을 걸 쌓아놓고 제가 나나콘을 좋아해요.
네.
아니,
<laughs> 맛있습니다.
벌써 아저씨 같아.
<laughs>
오만 가지 먹을 거를 막 마련해놓고 내가 보고 싶은 영화, 드라마 이런 거를 제가 보는 걸 좋아해요.
네.
하루 종일 넷플릭스 보면서 돼지같이 막 먹고 누워만 있는 게 행복해요. 근데 그게 진짜 나한테 좋아요?
음.
아니죠.
음.
그리고 계속 그걸 하면 그것만 행복한 사람이 돼요.
네. 음.
일어나기 싫고 나가기 싫고 이렇게 되거든요.
오. 오.
근데 사실 그거는 내가 느끼는 착각일 뿐이지 조금 더 활동적이고 더 좋은 나한테 정말 도움이 되는 활동들을 하다 보면 그거에 또 내가 맞게 그런 사람이 돼요.
음.
그럼 장기적으로 볼 때 구진회라는 생명체가 더 건강한 개체로서 생활을 영위하는 데 도움이 되는 활동이 지금 나한테 만족감을 안 준다 해서 이게 나한테 안 맞는 활동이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음.
적어도 저희가 이런 지식들을 통해서 내 반려견한테 뭐가 좋을지를 어느 정도 관이 생긴다면, 나 애랑 맨날 이렇게 뛰어놀 거야, 나 우리 아이 교육은 관심 없는데 드라이브만 높이면서 활동할 거야, 여기서 좀 벗어나서 내 아이한테 그럼 좋은 활동이 뭘지 같이 시간을 투자해보고 이걸 잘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갖춰야 될 자세가 뭔지 지식이 뭔지 그리고 거기에 시간을 얼마나 투자할 것인지를 고민을 하시는 것도 사실 좋은 양육자 아닐까요?
음.
산책도 좀 비슷해요. 간혹 어떤 보호자님들이 계시냐면 산책할 때 나오는 몇 가지 행동들, 과도하게 흥분하면서 막 뛰는 산책, 혹은 산책할 때마다 친구랑 만나서 꼭 인사하려고 하는 듯한 그런 산책 습관, 혹은 우리 아이가 냄새 맡는 걸 좋아해요.
네. 음.
냄새 맡는 건 좋은 활동이지만 냄새 맡는 걸 좋아해서 우리 아이가 원하는 대로 충분히 절대 얘가 타협 안 해주는데도 그냥 얘가 원하는 대로만 산책 계속해요. 그래서 하루 종일 냄새만 계속 집착적으로 맡는데도 이거 좋다고 들었으니까 저는 이렇게 해요.
음.
혹은 그게 내가 볼 땐 좋아요. 이런 등등.
음.
좀 더 극단적으로는 off-leash 이런 것들.
음.
그러니까 이런 식의 산책과 연관된 습관도 나중에 다 저희가 자세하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그게 내가 좋은 거예요. 내 반려견한테 정말 그게 좋다기보다도 내가 그걸 보고 만족감을 느끼고 내 뇌에서 도파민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 착각하는 겁니다.
음. 아. <laughs> 뭔가 잘 키우고 있는 것 같고, 뭐 우리 반려견한테 모든 걸 다 해주는 것 같고, 그렇지만 올바른 보호자, 양육자의 느낌은 아닐 수 있겠군요.
네. 그쵸.
음,
사실 대부분 다 연관되는 얘기라고 생각해요. 요즘 보호자님들 먹을 거 챙겨주시는 것도 그렇고 너무 과해요. 보면 너무 과하고 물론 진짜 공부 열심히 하셔서 내 아이한테 최적의 다이어트를 제공하시는 보호자님들이 계신 걸 알지만 안 그런 보호자님들이 훨씬 많아요.
음, 음,
내가 직접 공부하지 않고.
음.
장난감 이야기 하다가 약간 사랑에 대한 이야기로 좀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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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진짜 올바른 사랑이 무엇인가. <laughs> 그러면 우리는 반려견들을 사랑하고 있었군요. 바른샘은.
제법 그렇죠.
<laughs> 결론을 <laughs> 좀 해보겠습니다.
결론.
<laughs> 저희가 바른샘 유치원에서 뭐 장난감을 풀어두거나 아이들의 드라이브를 올리는 활동을 하지 않는 거는 반려견들에게 올바른 이런 길도 있어, 이런 길이 더 좋을걸? 그리고 이게 너가 더 편안히 살아갈 수 있어 를 알려주는 과정입니다. <laughs> 그리고 그게 궁극적으로는 반려견들의 행복을 위한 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활동들을 하지 않는 겁니다.